한 개의 본사와 다섯 개의 자- 지사로 이루어진 어느 회사의 본사로부터 각 지사까지 거리가 다음 표와 같다. 오십 킬로미터, 오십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 백오십 킬로미터, 이백 킬로미터. 이때 본사에서 각 지사의 A, B, C, D, E를 지사장으로 각각 발령할 때 A보다 B가 본사로부터 먼 지사의 지사장이 되도록 다섯 명을 발령하는 경우는, 지금 A보다 B가 더 멀리 가라. 그러니까 B가 더, 이렇게 B가 이런 데 있어야 돼. A는 이쪽, 이렇게. B, A 이런 식으로 돼야 된다고. A, A, B, A 이건 되나 안 되나? 안 된다. 됐나? 즉, A, B를 그냥 A, A, C, D, E라고 두고 나열한 다음 먼저 나오는 A는 그대로 A 줬고 두 번째 나오는 A는 B라고 바꿔서 적기만 하면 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C, D, A, 어, E 빠졌네. E, A라고 한다면 첫 번째 A는 그대로 두고 두 번째 A는 지우고 B로 바꾸면 된다. 이 말이야. 같은 것이 있는 순열로 경우의 수를 구하면 오 팩 나누기 이 팩 되나? 백이십 나누기 이 하면 이제 육십이 답이라고. 여기까지 됐나? 근데 육십이 없잖아, 지금 답이. 왜 없냐면 이 오 팩 나누기 이 팩 한 거에는 지금 A, A, C, D, E인 것도 여기 지금 들어있지, 지금. 근데 A, A, C, D, E라고 한다면 봐봐. 요건 A지만 얘는 B로 바꿀 거야, 얘가. 그럼 A랑 B랑 거리가 어떻노? 같지? 얘는 안 돼. B가 더 멀어라 했으니까. 얘는 안 돼. 즉, 여기 육십 개 중에서 A, A, C, D, E 적힌 건 안 된다고. 근데 C, E, D도 안 되겠지? D, E, C도 안 되겠지? 결국 여기 적혀있는 C, D, E 가지고 세 개 가지고 나열했는, 즉 삼 팩만큼 안 된단 말이야. 즉 빼주면 된다. 육십 개에서 삼 팩토리얼, 즉 여섯 개를 빼주면 오십사가 답이다.